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훈이와 함께 아침 운동을 하고 여러가지 이야기를 나누며 친해지게 된다. 그렇게 달이는 카페에 돌아와 다같이 영화를 보러 가기로 하며 훈이는 처간의 구울을 조사하던 중 처간의 구울에 의해 살게 된 여자아이를 만나 처간의 구울의 착한 면을 듣고 끝이 난다. 우와, 진짜 영화관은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그러게, 나도 오랜만이야.
히, 신나.
음, 저희 영화 두 시간 남았는데 두 시간 동안 좀 놀까요?
응.
어, 그럴까?
여기 놀 게 있나?
어우, 그럼요. 여기 놀 게 얼마나 많은데요. 저기 게임방도 있고, 어, 여기 커피 받아가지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오, 진짜?
어,
오,
그런 의미로 미호야,
응.
아저씨랑 게임 한 판?
좋아, 좋아.
음, 저희는 그냥 게임 한 판 하고 있을게요. 두 분은 커피 마셔요.
어, 그래.
어, 그래.
히히. 아, 아, 어?
어, 아저씨 또 먹겠다.
너 왜 이렇게 잘해?
어, 몰라. 나 이거 처음인데. 아저씨 왜 이렇게 못해? 어,
아니, 아니, 봐주는 거야. 기다려. 제대로 한다. 에, 에.
어, 어, 또 먹겠다, 아저씨.
어? 어, 겁나 잘하네. 너 아저씨 제대로 해, 진짜.
히. 어, 그래.
이씨. 이,
어, 아저씨 또 먹겠는데?
에.
어? 아저씨. 제대로 한다며. 아, 아저, 아저씨? 왜, 왜? 아저씨.
아, 나 여기 커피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음, 그런가? 나는 괜찮은데?
그래? 그나저나 애들 되게 잘 논다.
그러게. 아, 맞아. 혹시 오늘 무슨 영화 보러 온 거야, 근데?
뭐 보는진 나도 모르겠는데?
아이, 몰라. 좀 이따 알아서 달이가 예약하겠지.
그렇겠지 뭐.
음, 커피나 계속 마셔.
저희 영화 상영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어.
음, 그럼 일단 화장실 다녀올 사람들은 화장실 다녀와. 내가 영화 예매랑 팝콘 사올게.
오, 그럼 나랑 미혼 화장실 다녀올게.
응?
아, 전 영화 예매할게요. 아, 팝콘은 무조건 카라멜인 거 아시죠?
아, 뭔 소리야. 팝콘은 어니언이지.
네? 팝콘은 카라멜이죠.
야, 여기서까지 뭘 그렇게 시끄럽게 해.
아이, 몰라.
그냥 두 개 시키면 되잖아. 안 그래?
오, 그러네. 알았어. 그럼 난 팝콘 사러 갈게.
아, 네. <laughs>
가자, 미호야.
응.
어서오세요. 어떤 영화 관람하실 건가요?
어, 귀멸의 칼날이고 성인 세 명에 청소년 하나예요.
아, 네. 자리로 골라주세요. 위에가 스크린이시고 에스표 빼고 선택 가능하세요.
음, 여기로 주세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 영화 예매 다 했어요. 팝콘은 다 골라가나요?
어, 이미 다 시켰어.
아, 네, 같이 기다리죠. <laughs>
음.
불더님, 카라멜 사라니까 이게 뭐예요?
아이, 몰라. 난 달달한 거 싫어. 너 그냥 그거 먹어.
어...
야, 너네 뭐 하는데 이렇게 늦게 와?
아, 팝콘 사느라 좀 늦었어요. 저희 들어가죠. <laughs>
어,
어,
우리 자리는 어디야?
어, 제가 안내할게요. 이 열, 어, 여기다.
어, 그래.
저희 이렇게 나란히 앉으면 돼요.
어, 좋아.
아, 기대된다.
미호야, 재밌게 보자.
응.
어, 영화 시작한다. <laughs> 하늘에서 처음으로 붉은 달이 모습을 드러내었을 무렵 지구에 혈귀라는 존재가 생겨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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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에, 진짜 멋있지 않아요? 마지막에 최초 혈귀랑 싸우는 그 장면 진짜 미쳤어요.
야, 그니까 진짜 재밌더라.
거기 처간의 구울 맞지?
응? 어? 어?
뭘 그렇게 놀라고 그래. 검은 토끼, 흰 토끼, 그리고 수색대의 송아.
어, 저희 정체를 알고 있는데요?
너 뭐야? 뭔데 우리를 알고 있어?
나? 아, 연마을 구울인데 처간의 구울 너랑 붙어보고 싶어서.
뭐? 나랑?
아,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해보고 싶더라고.
근데 난 싸울 생각이 없는데 어쩌지?
아, 그래? 그건 좀 곤란한데?
하하, 무조건 싸우겠다는 건가? 여긴 보는 눈도 많은데. 라테님, 미호야.
응?
둘은 이곳에 있는 씨씨티비들 안 보이는 곳에서 파괴시켜줘. 그리고 불더님, 혹시 모르니까 씨씨티비실 가서 하드디스크 좀 파괴시켜줘요.
알겠어.
응, 그럼 여기 부탁할게.
네. 네.
정말 볼수록 마음에 든다니까.
시끄러. 나랑 싸우고 싶다 했지? 그 말 후회하게 해줄게.
죽이지 않겠다는 생각 때문인가 카구네 끝이 영 날카롭지 못하네. 그런 식으로 즐길 생각은 있는 거야?
어?
이 자식, 내가 죽일 생각이 없다는 걸 알고 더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 애초에 나에 대해서 모든 걸 알고 있는 것 같잖아.
음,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는 알겠는데 너 힘을 숨기고 있구나.
뭐?
인간도 해치지 않고 인간과 어울릴 생각이나 하고. 안 그래?
하... 틀린 말은 없네.
이 정도 힘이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우리랑 손잡는 게 어때?
우리라...
난 구울만을 위한 나라를 만들 거야. 물론 수색대는 전부 사라지겠지만.
뭐? 구울들만의 나라라 솔깃하긴 한데 수색대에도 착한 사람들이 많아.
아, 뭐 지금 당장 답을 내리라는 건 아니야. 잘 고민해보고 뒷산 북쪽 방향에 연못이 있어. 거기서 만나 내일. 그럼.
야, 뭐야? 쟤 아는 애야?
아, 아니요, 저도 처음 봐요.
어우, 일단 하드는 다 부쉈어. 근데 뭔 일이야?
음... 일단 자세한 건 집으로 가서 설명해도 될까요?
어, 그래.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말해줘.
맞아, 궁금해 미칠 것 같아.
아, 네. 아까 만난 녀석은 저의 힘을 테스트하러 온 게 맞아요. 근데 힘을 테스트하러 온 이유는 자신들과 손을 잡아 모든 수색대들을 파괴시키자는 것이었고, 그 후에 한 나라를 만들어 구울들만의 나라로 만들자는 것이었어요.
어? 뭐? 구울들의 나라?
그리고 수색대들을 전부?
어, 네. 고민하고 내일 뒷산 북쪽 방향에 있는 연못으로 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어쩌죠?
비싼 연못이라 거긴 통제된 구역일 텐데. 뭐 자세한 건 내일 가서 이야기 나누지 뭐. 우리도 같이 가줄게.
어, 자세한 이야기요?
어, 아무래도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봐야 할 것 같은데. 나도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고.
음, 알겠습니다.
좋아, 그럼 오전에 후딱 다녀오자.
네.
나도 가?
그럼 우리 미호도 같이 가서 언니랑 아저씨들 지켜줘야지.
이, 좋아.
음,
그래, 일단 그럼 오늘은 장사 접고 미리 들어가자.
아, 네.
야, 꽃이나.
응?
너 어제 그 처간의 구울이랑 싸우면서 이상한 거 못 느꼈어?
음, 이상한 거라. 어, 그 뭐냐. 처음에 나랑 싸울 생각이 없다면서 카구네도 안 꺼냈어. 그리고 그, 그날 날 벽으로 날릴 때 죽이지 않을 테니 걱정하지 말라 했나? 뭐 그런 식으로 말했던 것 같아.
어? 그 말이 진짜야?
그럼 내가 뭐하러 거짓말을 하겠냐?
어, 그건 그렇네. 알았어. 일단 고마워.